야생에서 사는 다람쥐들에게 가장 힘든 시기는 봄입니다. 산에는 아직 먹을 것이 없고 지난해 저장해둔 먹이는 동이 났습니다. 이렇게 던져준 땅콩 몇 알이 다람쥐들이 보릿고개를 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름에 먹는 먹이 대부분은 곤충을 비롯한 작은 생물이며 가을에는 겨울나기를 위해 저장이 용이한 도토리 등을 모읍니다. 개체마다 성격이 뚜렷해서 다가오는 정도는 천차만별이지만 숲의 버찌가 열리기 전까지는 조금 더 가까이에서 다람쥐를 볼 수 있기도 합니다. 유월경부터 다람쥐를 찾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는데요. 깊은 숲속에서 더 맛있는 먹이를 찾는가 봅니다. 이 녀석은 올해 태어난 다린이인데요. 아직 겁이 없어서 이 정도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아직 순진한 줄 알았는데 공짜 밥에 눈을 떴습니다. 조금 도도하긴 하지만요. 자본주의 해바라기 씨를 던져봅니다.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적절한 거리두기를 하는 모습이 대견합니다. 쥐는 싫어하는데 다람쥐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람쥐도 쥐의 한 종류이지만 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완전 사기캐예요. 그러나 외모와는 다르게 용맹한 편이며 머리가 좋고 민첩해서 소동물 쪽에서는 힘 좀 쓰는 친구입니다. 또 다른 다람쥐인데요. 아까부터 주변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은 일 년 이상 된 성체로 보이네요. 경계심은 좀 더 많아 보이지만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사람에게 먼저 다가올까요? 다람쥐야, 너 추추 스토리 알지? 우리 같이 오추 스토리 찍어볼래? 스타로 만들어줄게. 아저씨만 믿어. 응, 많이 먹고.
계약 의사가 있으면 받아 먹어. 아! 다행히 살짝 입만 댄 정도였습니다. 선긋기가 명확한 친구였습니다. 아무리 자본주의 세상이라도 어린 다람쥐와는 계약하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어디론가 떠나버리기 전 마주치는 일이 생기면 먹이를 던져주겠습니다. 모든 다람쥐가 가까운 거리를 허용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이 작은 움직임에도 도망가 버립니다. 먼저 다가오던 녀석들도 주변에 먹이가 풍부해지면 오지 않거든요. 올해는 바이러스와 멧돼지 문제로 지자체의 산의 먹이주기 행사가 많이 줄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봐오던 다람쥐가 올해부터 보이지 않아서 걱정이 되는데요. 부디 잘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브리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람쥐.